예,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성장사 강의를 맡은 김낙년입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네 번째 강의로 인적 및 물적 자본의 형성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경제성장률이 높고 선진국 경제를 빠르게 캐치업할 수 있었던 데에는 이 주차 강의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인적 및 물적 자본의 빠른 형성이 기여한 바가 큽니다. <clears throat> 이번 강의에서는 한국에서 인구 변천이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살펴보고 경제성장의 각 국면에서 부양비를 포함한 인구의 구성이 어떻게 달라졌고 그것이 경제성장에 미친 영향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적 자본은 학교 교육과 생산 현장에서의 훈련과 경험을 통해 형성되는데 그 실태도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해방 전과 후에 걸친 취업자의 산업별 또는 종사상 지위별 구성이 어떻게 바뀌었고 그들의 일 인당 부가가치 생산성이 어떻게 변해왔는지도 보이고자 합니다. 물적 자본 형성에는 동아시아 국가가 다른 나라에 비해 투자율과 저축률이 매우 높다는 특징을 보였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구 변천이란 출생률과 사망률이 장기적으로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는데 그 과정에서 인구의 연령 구성이 크게 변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인구 변천은 다음의 사 단계를 거쳐 진행됩니다. 전근대의 전통사회에서는 출생률도 높지만 사망률도 높아서 양자의 균형이 이루어져 인구가 정체되어 있는 시기를 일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기술 수준이 높아지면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식량의 공급이 늘어날 뿐만 아니라 의료기술이 늘고 보건에 관한 정보가 확산되면 사망률이 떨어지는 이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특히 유아의 사망률이 크게 떨어지게 되는데 출생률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인구의 빠른 증가가 나타납니다.
사망률뿐만 아니라 출생률도 하락하기 시작하면 삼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출생률이 하락하게 되는 것은 경제가 성장하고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가 늘어나면서 출산과 육아의 기회비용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자의 교육이 보급되면서 출산에 관한 자기 결정권이 높아진 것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사 단계는 출생률이 사망률과 거의 같은 수준으로 낮아져서 양자의 균형이 다시 인구, 양자가 균형함으로써 다시 인구가 정체되는 단계가 됩니다. 이것은 과거 선진국에서 나타났던 현상이고 시차를 갖고 개도국으로 확산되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 사 다시 일은 한국의 조출생률과 조사망률의 장기 추이를 보인 것입니다. 각각 인구 천 명당 그 해에 출생 또는 사망한 자의 숫자를 말합니다. 예컨대 천구백이십오 년에 인구 천 명당 사십오 명꼴로 출생하였고 이십팔 명꼴로 사망하였음을 보여줍니다. 육십 년대까지는 조출생률이 평균 사십에서 사십오 명 수준으로 안정되어 있었던 반면 사망률은 계속 하락하여, 어, 하락하고 있었으므로 이 시기는 전술한 인구 변천의 이 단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천구백이십오 년 이전에는 데이터가 없지만 조선 후기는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높은 일 단계라고 생각되고 사망률이 하락하기 시작하는 시점은 개항기의 어느 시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개항으로 인해 서구에서, 서구에서 의료기술과 보건지식이 유입되기 시작하였고 그것은 특히 유아의 사망률을 떨어뜨리는 데 크게 기여했을 것으로 추론됩니다. 한국에서 조출생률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하는 인구 변천의 삼 단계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 현재에 이르기까지 조출생, 출생률과 사망률의 격차가 줄어들었고 천구백이십 년대, 천구백이십 년에는 역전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구 변천의 마지막 단계로 접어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구 중의 노인 비중이 이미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조사망률이 앞으로 좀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크고 출생률의 하락을 막지 못하는 한 조출생률은 더 떨어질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인구는 가-, 감소해 갈 것으로, 어, 전망됩니다. 그런데 조출생률이나 조사망률이라는 지표는 인구의 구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젊은 인구의 비중이 높으면 조출생률이 높아지고 노인 인구의 비중이 높으면 조사망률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구 구성의 차이에 영향을 받지 않는 지표가 필요한데 그중 하나가 합계 출산율이라는 지표입니다.
이것은 한 명의 여성이 일생 동안 출산하는 평균 자녀 수를 말합니다. 그 중에는 어릴 때 죽은 자녀 수도 포함됩니다. 어, 그래프에 따르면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어, 합계 출산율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평균 육 명으로 나와 매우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그 후 출산율이 빠르게 하락하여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에는 이 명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자녀 수가 급격히 줄어든, 줄어든 시기는 후술하듯이 저축률과 투자율이 급상승한 고도성장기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합계 출산율은 이천십팔 년 이후는 일 미만으로까지 떨어져 현재는 영 점 팔사 명에 불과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자녀를 한 명도 낳지 않는 여성이 그만큼 늘어났음을 뜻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한국에서는 불과 이, 삼 세대 사이에 일어난 것입니다. 할아버지 세대에서 형제 자매 수를 생각해 보면 아버지 세대와 자기 세대보다 훨씬 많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현재의 젊은 세대는 자녀 수가 기껏해야 일, 이 명이고 아예 자녀를 낳지 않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그림 사 다시 이에서 남녀의 초혼 연령도 제시하였는데 오른쪽 눈금으로 보면 됩니다. 천구백이십오 년에 남자의 평균 초혼 연령은 이십일 세이고 여자는 십칠 세를 넘지 않았습니다. 그래프에 제시하지 않았지만 조선시대에는 초혼 연령이 더 낮았고 남자보다 여자의 초혼 연령이 더 높았습니다. 예컨대 십구 세기 말에 양반 가문의 남자 초혼 연령을 보면 십오 세인 반면 여자는 십칠 세로 나옵니다. 이십 세기에는 평균 초혼 연령이 남녀 모두 계속 높아져 왔습니다. 현재 남자의 평균 초혼 연령은 삼십삼 세이고 여자는 삼십일 세에 달했습니다. 여자의 초혼 연령이 이렇게 높아지면 가임 기간이 줄어 합계 출산율을 떨어뜨린 요인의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한국의 합계 출산율을 다른 나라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림 사 다시 삼은 오이시디 통계에 의해서 주요 국가의, 주요 국가의 합계 출산율 추이를 비교한 것입니다. 거기에서 유럽의 이유 국가들은 이, 그러니까 이유를 한껏 묶어서 평균으로 제시하였고, 미국과 일본 이외의 개도국으로서 인구 규모가 큰 중국, 인도, 브라질, 멕시코, 그리고 중동 국가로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제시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단계에서 이유와 미국, 일본 등의 합계 출산율은 삼 명 전후인데 비해 나머지 국가들은 육 명 또는 그보다 더 많습니다. 그것이 그 후 대체로 하락 추세를 보였지만 그 양상은 나라마다 달랐습니다. 한국이 천구백육십 년에서 팔십오 년에 보였던 급속한 하락은 다른 나라에서는 보기 힘들 정도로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었습니다. 중국이 일자녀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하면서 한국과 유사하게 빠른 속도로 합계 출산율 하락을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와 한국은 당시 가장 낮았던 일본이나 이유 국가보다도 더 낮아졌고 최근에는 영 점 팔사 명으로 일본의 일 점 삼삼 명이나 이유의 일 점 오삼 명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세계에서 낮은 출산율로서는 단연 일 위에 있어 이 위와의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한국에서 주택가격이 너무 높아져 신혼부부가 주거를 구하기 힘들고 자녀의 사교육에 수반되는 비용도 매우 높으며 육아를 지원하는 제도나 시설이 충분히 갖추어지지 않다 보니 그 비용을 국가나 고용주보다는 당사자가 부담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남녀 간의 가사 분담에서도 여성의 부담이 여전히 높은 것도 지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취업한 여성의 경우 출산율과 육아의, 출산과 육아의 기회비용이 너무 높고 그것이 세계에 유례가 없는 수준으로 저출산 현상을 낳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동향이 한국에서 연령별 인구 구성을 크게 바꾸어 놓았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는 점이 주목됩니다. 그림 사 다시 사는 전체 인구 증가율과 함께 연령별 인구의 증가율을 보인 것입니다. 연령은 영 세에서 십사 세의 유년 인구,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생산연령 인구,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을 노년 인구로 나누었고, 통계청의 장래 인구 추계 결과를 이용해서 천구백십 년에서 이천칠십 년에 걸친 인구의 연령별 증가율 또는 감소율을 보인 것입니다. 인구 센서스가 시행된 두 연도 간의 연평균 증가율과 감소율을 제시하였습니다. 보통 영과 오로 끝나는 연도로 오 년마다 센서스가 실시되었지만 천구백사십사 년과 천구백사십구 년은 예외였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의 인구 증가율, 특히 십오 세와 육십사 세가 높게 치솟은 것은 해방으로 인해 해외에 나가 있었던 그 인구들이 대거 귀국했고 북한에서 월남한 인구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인구 이동에 의한 것을 제외하면 전체 인구의 증가율이 가장 높았던 것은 베이비붐 시대로 일컬어지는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육십 년대 전반으로서 삼 퍼센트 전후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그 후 인구 증가율은 지속적으로 감소하여 이천이십 년 이후는 증가율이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바뀌기, 바뀌게 되었고 이천칠십 년에는 연평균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인구의 감소가 점차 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연령을 세 그룹, 그룹으로 나누어 인구 증가율을 보면 해방 전에는 그룹 간 증가율의 차이가 크지 않았지만, 어, 천구백칠십 년 이후에는 대조적인 추이를 보였습니다. 유년 인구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돌아선 이후 감소세가 강화되었으며 이천사십 년의 일시적인 플러스를 제외하면 계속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노년 인구는 천구백육십오 년 이후, 어, 증가율이 가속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증가율이 오 점 사 퍼센트로 정점에 달한 후 증가세가 둔화되어 이천오십오 년 이후에는 감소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년 인구와 노년 인구의 이러한 대조적 변화는 저출산과 고령화의 심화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에 대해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의 생산연령 인구의 증가율은 칠십 년에 전체 인구의 증가율보다 높아진 후 그 상태를 이천오 년 또는 이천십오 년까지 유지했지만 그 후에는 반대로 전체 인구의 증가율보다 낮, 낮았을 뿐만 아니라 인구수가 감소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림 사 다시 오는 이들 연령별 인구 증가율과 함께 총 부양비의 추이를 보여줍니다. 유년 인구가 감소로 돌아서는 것은 천구백칠십 년이고 생산 연령 인구는 천구백이십 년에 그리고 노년 인구는 천구백오십 년에 정점에 달한 후 감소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각 연령 그룹이 점차 감소로 돌아서는 만큼 감소세가 가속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한국의 인구는 오천백팔십사만 명으로 정점에 달했지만 이천칠십 년에는 삼천칠백육십육만 명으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인구는 천구백팔십 년 이전의 인구 규모로 되돌아간 것을 뜻합니다. 앞으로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인구가 매년 줄어드는 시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이들 연령 그룹별 인구를 이용하여 부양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유년 또는 노년의 부양비는 유년 또는 노년 인구를 생산연령 인구로 나누어 구합니다. 그리고 양자를 합쳐서 총 부양비라고, 어, 얘기합니다. 그림 사 다시 오에서 총 부양비를 제시하였습니다. 총 부양비는 천구백칠십 년까지는 칠십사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이었고, 어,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 후 총 부양비는 급속히 떨어진 후 이천십오 년에는 어, 삼십이 퍼센트로 바닥을 친 후 다시 급속히 상승하는 U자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U자형이라, 다만 U자형이라 하더라도, 어, 오른쪽의 끝인 이천칠십 년의 총 부양비가, 어, 백십칠, 백십칠 퍼센트에 달하여 왼쪽 끝보다는, 어, 다소 높은 불균형의 양상입니다. U자형의 총 부양비에서 왼편이 높았던 것은 유년 인구가 많았기 때문이고 오른편이 높아진 것은 노년 인구가 빠르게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그 사이에 총 부양비가 급속히 떨어진 구간이 고도성장기에 해당하는 어, 그러니까 구간, 고도성장기와 겹칩니다. 이와 같이 총 부양비가 빠르게 하락하는 국면을 인구 보너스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총 부양비가 빠르게 늘어나는 시, 상승하는, 어, 그러니까 앞으로 맞이하게 되는 국면은 어, 인구 구성이 경제 성장에 부담이 되는 인구 오너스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구 보너스 시기에는 저축률과 투자율의 급상승이 나타나 어, 물적 자본 형성을 가속시킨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후술하는 물적 자본 형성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